안녕하세요. 과외하는 의대생입니다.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은 과외 경력이 있는 과외 선생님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클래스메이트 여러분은 아직 과외를 해본 경험이 없다는 전제하에 자신만의 경력을 쌓아 나가야 하는데요. 챕터 일에서는 총 네 가지 차별화된 스펙 쌓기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스펙 쌓기는 오르비 전자책 출판입니다. 갑자기 챕터 일의 첫 강의부터 전자책 출판이라고 해서 분명 낯설고 너무 어려울까봐 걱정하는 클래스메이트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르비 사이트를 통한 전자책 출판은 누구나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이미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화상과외 선생님이 될 준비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강의를 잘 들으면서 따라오면 여러분도 전자책이라는 훌륭한 과외 경력을 쌓으실 수 있습니다. 저도 생명 관련 전자책을 출판한 덕분에 과외를 잡게 된 경험이 있는 만큼 이 전자책 경력이 여러분의 과외 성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부담 없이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르비 전자책 출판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 오르비 전자책의 특징은 검수 과정 없이 단 일 페이지 분량으로도 어떤 내용이든 누구나 본인의 자료를 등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클래스메이트 여러분도 누구나 전자책을 등록할 수 있다는 의미죠. 우리가 전자책을 등록하려는 목적은 전자책으로 수익을 내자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쓸 게 없는 과외 경력란에 오르비에서 직접 전자책을 내봤다 그 한마디를 적어 좀 더 본인을 어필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엄청난 퀄리티보다는 본인이 전자책까지도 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인데요. 이렇게만 말씀드리고 지금 당장 전자책을 작성하라고 하면 분명 어려움을 느끼실 겁니다. 과연 어떤 주제로 해야 할지, 어떻게 써야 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오르비 전자책은 공부, 입시 관련 자료를 올리는 게 일반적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는 주제는 바로 여러분이 과외를 하고 싶은 과목을 정해 문제집 추천 또는 공부법 정리라는 제목으로 일, 이 페이지 분량을 작성하시는 겁니다. 전자책은 여러 개 작성할 필요 없이 여러분이 과외할 과목의 공부법 정리 또는 문제집 추천 중 하나의 주제로 잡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어떤 클래스메이트 분들은 본인이 알고 있는 문제집이 없거나 본인만의 공부법을 잊어버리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유튜브에서 예를 들면 수학 문제집 추천, 수학 내신 공부법을 검색해서 나온 영상들을 두세 개 정도 참고해 한글 파일로 정리하고 출처를 밝히는 방식으로 하면 되는데요.
전자책의 구체적인 예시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첨부 파일로 예시를 준비해 두었으니 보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전자책 제작 방법을 이용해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전자책을 만들고 등록까지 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고등수학 문제집 추천이라는 주제로 전자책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직접 이 고등수학 문제집 추천을 유튜브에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직접 검색을 해보면 여러 영상을 보실 수 있게 되고 다 수학 문제집 추천에 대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 영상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하나의 영상을 고르시고 그 내용을 여러분의 생각을 추가할 필요 없이 그대로 요약 정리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도 실제로 여기에 나와 있는 영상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직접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함께 제가 정리를 한 걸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수학 문제집 총 여섯 가지가 정리되어 있고 각각의 책에 대해서 이렇게 제목과 사진 그리고 그 영상에서 설명을 한 특징과 추천 대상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특별한 작업을 한 게 아니라 영상을 보고 그대로 요약하는 과정만 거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책을 영상을 보면서 정리를 한 뒤에 가장 밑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어떤 영상을 참고했는지 출처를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내용을 참고해 전자책을 작성한 뒤에 여러분의 추가적인 의견을 덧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전자책을 작성하는 건 과외 경력만을 위한 것이고 실제 취업을 위한 면접처럼 전자책 내용 하나하나를 살펴볼 일이 없기도 하고 아직 여러분이 해당 과목에 대해 경험이나 지식이 많지 않을 것이기에 가볍게 이렇게 내용을 요약해주는 느낌으로 등록을 하는 게 더 현실적입니다. 이 파일을 한글 파일로 저장을 하면 오르비 전자책에 등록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서 한글 형식이 아닌 피디에프 형식으로 바꿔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한 상태에서 그 다음 저희는 이렇게 제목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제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꼭 필수로 작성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오르비 전자책을 이따가 업로드를 할 때 커버 이미지라는 걸 만들어야 하고 이 커버 이미지라는 건 책의 표지 사진을 따로 넣어줘야 하는 부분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는 어, 새로 엄청나게 예쁘게 꾸미거나 그럴 필요 없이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면 어, 여기에서 이렇게 편집에서 도형을 눌러서 이렇게 어, 가로 글상자를 이용해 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렇게 네모난 칸을 만들어주고, 여기에 이렇게 수학 문제집 추천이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그 전자책 제목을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 여기에서도 어, 저희가 이제 최대한 간단하게 하자는 거니까 여기 개체 속성으로 가셔서 네, 그래서 이 선 부분을 이렇게 좀 굵게 잘 눈에 띄게 어, 색깔도 뭐 빨간색, 파란색 다 괜찮고 이렇게 눈에 띄게 바꿔주시면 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지를 만들어 볼 수 있고, 저희가 이렇게 만든 전자책을 지금부터는 어, 오르비 전자책 사이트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일단 그 검색창에 오르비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검색을 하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가 보면 이렇게 오르비 사이트가 나와 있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메뉴 중에서 이렇게 과외 시장 왼쪽에 있는 전자책을 한번 클릭해 보면 네, 이렇게 전자책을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등록을 해볼 텐데 이렇게 자료 등록 버튼을 제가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자료 등록하기 부분이 나와 있고, 지금부터 한번 등록을 해볼 텐데 우선 여기에서 자료 파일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파일 선택 눌러 가지고 네, 저희가 만들었던 그 전자책 자료를 그대로 등록을 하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실제로 한번 등록을 해보면 네, 실제로 등록을 해보면 이렇게 파일을 선택해서 저희가 만든 걸 선택을 해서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등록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커버, 커버 이미지도 저희가 원래 만들었던 이렇게 고등수학 문제집 추천이라고 되어 있는 걸 그대로 저희가 원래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캡처 도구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저희가 이 모습을 그대로 캡처를 해둔 다음 이걸 이미지로 어, 저장을 해두고 이 파일 자체를 저희가 이제 오르비 전자책을 등록할 때 파일을 선택하셔서 그 이미지를 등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목부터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어, 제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어, 지금 어쨌든 과외를 준비하고 있더라도 이제 과외 선생님의 역할을 하고 있게 되기 때문에 제목 자체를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지금은 수학 문제집이기 때문에 수학 과외 쌤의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할 거고, 만약에 영어라면 영어 과외 쌤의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실 수 있겠고, 그 다음 저희 전자책의 제목을 그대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고등 수학 문제집 추천 이런 식으로 제목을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저희가 창의적으로 만든 것이 아닌 유튜브 내용을 참고해 요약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수익을 내기 위한 목적이 아닌 경력을 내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가격은 이렇게 영 원으로 설정을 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분류를 가시면 모의고사, 문제집, 변형문제, 자기소개서, 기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이런 부분에, 그러니까 지금 문제집 자체를 만든 게 아니라 문제집을 추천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집 추천이든 공부법 정리든 결국 이렇게 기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태그를 자료와 관련된 키워드를 세 개 이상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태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고등 수학 문제집을 정, 정리를 한 거니까 이렇게 수학이라는 태그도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수학 문제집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고등 수학 문제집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세 개를 채워줄 수 있는 거겠죠. 어, 그래서 영어로 하면은 영어, 영어 문제집, 고등 영어 문제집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맛보기 자료 같은 경우는 결국 추가적인 정보가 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저희는 어차피 많은 양의 페이지가 아니라 어, 일, 이 페이지 정도의 양을 하기 때문에 맛보기 자료는 작성을 안 해주셔도 되고, 사실 이렇게 부제목, 자료 소개, 목차도 다 작성을 안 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성의 있게 작성을 해주시면 좋으니까 한번 부제목부터 작성을 해보면, 부제목 같은 경우는 결국에 저희 제목이랑 크게 달라질 부분이 없습니다. 대신에 좀 더 문장 형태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고, 작성해보면 수학 과외 선생님이 고등학교 수학 문제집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로만 부제목 바꿔주시면 되는 거고, 자료 소개를 함께 적어보면 어, 저희는 두 줄에서 세 줄 정도로 더 살을 붙여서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직접 적어보면 고등학교 수학 수업을 전문으로 준비 중인 수학 과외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지금 부제목에서는 그냥 수학 과외 선생님이라고 적었던 거를 자료 소개에서는 이렇게 고등학교 수학 수업을 전문으로 준비 중이다 라는 말을 지금 넣어주고 있고, 그 다음에 그냥 고등학교 수학 문제집이 아니라 좀 더 말을 붙여주자면 고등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고등수학 문제집을 모아 정리한 자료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붙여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더 하자면 이렇게 읽어보시면 문제집 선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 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 고등학교 수학 문제집이 아닌 수학 공부법에 대해서 작성을 하셨다면 다른 부분은 비슷하게 되지만 변화해야 될 부분은 제가 한번 예시를 말씀드려보면, 고등학교 수학 수업을 전문으로 준비 중인 수학 과외 선생님이 고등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여기 고등 수학 공부법을 모아 정리한 자료입니다 라고만 바꾸면 되겠고, 읽어보시면 문제집 선정이 아니라 수학 공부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만 소개를 간단히 적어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 목차 부분은 저희가 총 여섯 개의 문제집을 정리했기 때문에 그 문제집의 이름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 번 수학의 바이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까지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작성을 한 상태에서 자료 올리기를 누르게 되면은 저희의 오르비 전자책 첫 번째 전자책이 신규 자료로 등록이 되는 것이죠. 오르비 전자책 출판은 별도의 출판 조건 없이 일 페이지의 분량으로도 업로드가 가능하고 누구나 바로 실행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첫 과외를 잡으려면 과외 경력이 중요한데 여러분은 누군가를 가르쳐 본 경험이 없을 것입니다. 이럴 때 만약 여러분이 수학 과외를 생각 중이면 꼭 누군가를 가르쳐 본 경험이 없더라도 수학 문제집 추천을 다룬 전자책 출판 경험이라는 경력이 있다면 해당 과목에 대한 여러분의 관심과 지식을 드러내 줄 수 있기 때문에 부족한 과외 진행 경험을 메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제 강의와 첨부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전자책을 출판해 보시면 과외 경력에 도움이 될 겁니다. 주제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이 하고 싶은 과목의 문제집 추천 또는 공부법 정리 중 하나로 선택하셔서 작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강의의 준비 내용이 끝났는데 간혹 일부 클래스메이트 분들은 너무 쉽고 간단한 거 아니야? 이게 하나의 강의로 할 내용인가? 라는 의문을 충분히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가벼운 활동으로 보일 수 있지만 과외 경력이 영인 상태에서 첫 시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쉬운 활동이더라도 아예 하지 않는 것과 여러분의 경력의 한 줄이라도 포함되는 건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저 역시 처음 영어 과외를 구할 때도 영어 공부법 관련 전자책 작성 경험 덕분에 학부모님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만큼 여러분도 이후 과외를 구할 때 소중한 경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첫 과외 준비를 시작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과외 전에 여러분이 앞으로 가르칠 과목에 대한 전문적인 자료를 검색해보고 정리하는 과정이 여러분이 해당 과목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대로 몸풀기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너무 쉽다, 너무 가볍다고만 생각하기보다는 쉽고 간단한 활동인 만큼 잘 따라오셔서 과목에 대한 지식도 쌓고 여러분의 첫 과외 준비 시작을 잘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르비 전자책을 등록하셨다면 등록된 책의 모습을 캡처해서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것이 이번 강의의 미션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성취감을 느끼고 이 강의를 함께 듣는 클래스메이트 분들에게도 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오르비의 전자책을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만의 차별화된 스펙 쌓기 두 번째인 공부 입시 카페의 공부 칼럼 쓰는 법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